자, 태국라면 한번 먹어봤습니다. 자, 이거 태국말은 몰라가지고 제가 사진을 번역기로 이렇게 번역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요. 맞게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태국 분들 혹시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예, 스프가 두 개 나오더라고요. 이게 그 베트남 쪽 그거도 보니까 라면에 막 액체 같은 게 있던데 이쪽 동남아시아 쪽 특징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거 액상을 일단은 뜯고 그 다음에 이제 가루, 예, 가루 스프 해가지고 뜯었습니다. 보니까 이제 뜨거운 물 붓고 이제 뚜껑을 덮으면 된다고 돼 있는데 맞게 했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일단 이렇게 싹 부어가지고, 자, 이제 뜨거운 물을 붓고 그 다음에 뚜껑을 한번 덮어 볼게요. 맞게 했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불안하긴 한데, 자, 이제 3분 되겠습니다. 자, 3분, 예, 됐습니다. 자, 비주얼이, 아, 예, 맞게 했나요? 아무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밥을 했어요. 밥 해가지고 반찬하고 이래 먹으려고 싹 했습니다. 일단 스낵면하고 좀 비슷해요, 질감이. 그래 먹어보니까 <laughs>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조리를 잘못한 거겠죠? 아닌가? 아무튼 물은 300 그대로 넣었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